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. 이번에 카트라이더가 정규 시즌을 시작을 하면서 정말 많은 게 패치가 됐습니다. 제가 지금 카트라이더를 몇 시간 즐겨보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. 일단 여러분들에게 가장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거는 포르쉐입니다. 이 포르쉐 박스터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줍니다. 자, 이렇게 포르쉐를 끼도록 할게요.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. 여기서 패치가 하나 더 나왔습니다. 그동안 유저분들이 원했던 패치일 것 같기도 합니다. 업그레이드인데요. 이렇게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카트 body를 더욱더 빠르게, 그리고 게이지 충전량도 더욱더 좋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카트가 만들어집니다. 뭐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루찌만 있다면 충분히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서 뭘 보여드릴 거냐면 스피드 업그레이드 국룰, 이 포인트를 입력하는 국룰과 아이템 국룰을 알려드릴 건데, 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런 게 많다고 해요. 육, 공, 육, 이. 어, 스피드전 같은 경우에는 육공육이가 국룰이라고 하고요. 아이템전 같은 경우에는 유저분들마다 조금 얘기가 많이 갈리거든요. 아이템전은 제가 변기에다가 좀 장착을 할게요. 아이템전은 육육이공이나 육육이공 아니면 여기서 이게 아닌 육이육공, 어, 요 정도라고 이제 다들 하는데, 저는 살짝 이 육이육 이 숫자가 조금 땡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숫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이템과 스피드의 국룰, 기어를 입력하는 건 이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번에 또 신규 트랙이 나왔다고 합니다. 어, 그 신규 트랙을 제가 한번 달려볼 건데, 제가 오늘 만나볼 트랙은 이 팩토리 미완성 오고요.
가자 이
저 근데 일단 이 판 한 판도 안 했어요. 이거. 네, 아바타 뉴욕 대질주도 있습니다. 어, 이거랑 뉴욕 대질주 보여드릴게요. 어, 저도 이걸 한 번도 안 달려봐가지고. 자, 부스터 게이지 잘 차죠? 어, 오늘 그랑프리 달리면서 한 판도 안 나와서. 아, 그리고 이제 막간을 이용해서 이 포르쉐를 좀 리뷰를 해드리자면, 음, 성능에 대해 조금 궁금해할 수도 있잖아, 애들이. 어, 나는 솔직히 광산수레가 더 나은 것 같은데? 어, 이거 자, 여기 닐빌드 되려나? 뭔가 이쪽에는 이제 안에 들어왔다가 또 그리고 이제 바깥으로 또 빠지는 그런 분위기예요. 자, 여기는 얼음 핑판길입니다. 오, 야, 여기 드립감이 카트 원이랑 같아. 저기 구간은 카트 원이랑 똑같이 드립하시면 돼요. 어, 난 좀 다를 줄 알았거든? 근데 카트 원이랑 똑같네?
어우, 여기 좀 어렵고. 아, 어어, 이거, 이걸 살아? 아, 카트가 빨라지더니 지름길도 이제 쉽네. 어, 네, 이거는 포르쉐가 커서 그래요. 음. 자, 뭐 이렇게 팩토리 미완성 오 구역이고, 그리고 이제 월드 뉴욕 대질주도 한번 달려볼게요. 제가 확실히 전보다 달리기가 되게 편해졌어요. 무한 부스터도 쉬워졌고. 자, 뭐 이런 식. 확실히 포르쉐는 광산수레보단 아닌 것 같다. 어, 뉴욕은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네. 뭐 리우 다운힐이나 그리고 뭐 병마용 같은 경우에는 프리시즌 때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. 자, 달릴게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을 다 낮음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더욱더 화려한 게 보고 싶으시다면 그래픽 높음으로 여러분들이 게임하시면 돼요. 이게 부서 차는 게 시원시원하지 않나? 기존에랑 완전 달라졌어. 그래서 이제 뉴비분들이나 뭐 복귀 유저분들, 뭐 카트라이더 원을 하시던 유저분들, 이런 분들이 복귀하기에 되게 좋다. 새로 시작하기에도 나쁘지 않다. 어, 난 또 그렇게 생각해. 이제 되게 시원시원해졌거든. 이번 패치, 이번 정규 시즌은 되게 괜찮다. 음, 되게 괜찮은 패치였다. 하지만 다만 걱정이 있다면 과연 이런 패치를 통해 유저들이 들어올 수 있을까? 어, 이런 의구심은 있어요. 솔직히 기존 유저 입장에서 보면 되게 좋은 패치긴 한데 과연 뉴비들이 봤을 때는 어떨까? 그분들이 딱 할만한 그런 구미를 만들 수 있을까? 음, 유입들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. 자, 뭐 여튼 월드 뉴욕 대질주도 뭐 이런 트랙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, 자, 그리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. 우리가 카트라이더 원에서 항상 이야기했던 게 있어요. 등급전 같은 경쟁전. 카트 원에도 있었지만 막 티어가 있는 그런 재밌는 그랑프리를 만나보고 싶다, 그런 말들을 많이 했었는데 나왔습니다. 이렇게 아이템전 그랑프리와 스피드전 그랑프리가 이렇게 나왔는데요. 어, 이게 보면 아시겠지만 음, 이 티어들이 있습니다. 뭐 등급들이 이렇게 있고요. 마지막 티어는 그랜드마스터입니다. 그리고 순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뭐 보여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근데 순위는 이제 패치를 하면 아마 나올 것 같아요.
그리고 보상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그랑프리를 한번 달려볼 건데 어 이거는 넥슨을 까려는 의도는 아니에요. 제가 지금 골드 삼 tier에 있거든요. 골드 삼 tier에 미친 유저들이 많습니다. 고인물들이 너무 많아요.
A few moments later.
자, 이제 매칭이 잡혔거든요. 근데 여기 딱 들어가면은 되게 유명한 사람들이 많아요. 잘하는 사람들만. 어, 잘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골드 오면 좀 힘들 거야. 뭐 선수들 되게 많죠. 유영혁 선수, 안정환 선수, 바로 골드 보이죠? 이게 지금 골드라니깐요? 에? 저희 김현중 선수도 제가 볼 때는 리그 선수고, 저 여기가 거의 선수들 천지라고 보시면 돼요. 한상현 선수는 왜 빼냐고요? 그 사람은 이제 그냥 동네 백수고요. 어, 집중 좀 할게요. 와, 씨, 무슨, 와, 야, 개빡센데? 야, 이거 한 번 멀어지니까 게임 끝나네. 자, 여튼 뭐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정규 시즌이 시작된 걸 봤고요. 어, 정말 좋은 시작인 만큼 음, 계속 떡상해서 유저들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